아브라함이 그 도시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더라 라는 얘기도 없어요. 그냥 거기 잘 살던 사람이 나이가 75세가 돼서 나오라고 하느님이 얘기하니까 그냥 나온 거예요. 성벽 안과 밖이 다르다고 그랬잖아요. 성벽은 문명의 공간이고 발전된 공간이고 뭐 상업이라든지 뭐 분업이라든지 이게 굉장히 발전했어요. 종교도 발전했고, 성 밖은 그 당시에 거의 야만의 공간으로 취급을 했거든요. 그런데 최초로 아브라함한테 내린 야훼 하느님의 명령은 뭐냐면 성 밖으로 가라는 거였어요. 아브라함은 만약에 이 시대에 있었다고 가정을 한다면 기원전 2000년대도 마찬가지지만 아브라함의 정체성은 뭐가 되냐? 성 밖의 사람이에요. 가난하고 작은 사람이에요. 가만히 이거를 염두에 두고 아브라함 이야기를 다시 보면요, 아브라함 이야기에는 왕들이 싸운 얘기가 없어요. 아브라함이 어디 왕이 아니거든요. 아브라함이 군대를 거느리고 밑에 공무원을 두고 신전을 가졌다는 얘기도 없어요. 도시국가의 정규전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임금을 못 만나요. 안 만난 것 같지 않아요. 아무 임금도 아마 아브라함을 만나주지도 않았을 거예요. 그냥 어디 가가지고 사제를, 샬렘의 사제를 만난다든지 이런 건 좀 있는데, 임금이 제대로 초청을 해서 편지를, 외교 문서를 주고받았다든지 이런 얘기가 없어요. 성 밖에서 약간 관조하는 시선 같은 게 있어요. 성 밖에 우리는 저 도시에, 저 강남에 큰 그런 좋은 땅을 얻지도 못하고 우리 조상이 거기서 자리를 잡지 못했기 때문에 약간 이 밖에 사는 사람이지만, 그리고 성 안에 있는 게 좋긴 하지만 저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약간 비판적인 성찰.